요즘 스마트폰 없는 사람 거의 없죠? 기술이 발전하면서 성능 좋은 스마트폰도 쏟아지고 있는데요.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따르기 마련. 개인정보 유출 문제도 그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신규 폴더블 폰의 개인정보 보호를 한층 강화한다고 하죠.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 주식을 하죠. 그런데 시장에서 살아남는 사람은 얼마를 벌까보단 어떻게 잃지 않고 꾸준히 쌓을까를 먼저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사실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시청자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정말 실천하기 어려운 문제란 걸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이 영상에서 지금까지 내가 왜 손실이 났는가, 어떤 종목을 어떻게 하면 잃지 않고 꾸준히 쌓을까, 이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딱 반년 후 여러분의 통장은 공으로 가득 찬 당구대처럼 바뀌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 그 테마, 전 세계 투자자들이 주목하고 있는 그 초대형 테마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AI가 뭔지부터 들어가 볼까요? AI, 인공지능이란 뜻이죠. 인간의 학습 능력, 추론 능력, 지각 능력을 인공적으로 구현하려는 컴퓨터 과학의 세부 분야 중 하나입니다. 정보공학 분야에 있어 하나의 인프라 기술이기도 하죠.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챗GPT도 같은 AI입니다. 글을 잘 쓰는 AI, 말을 잘 알아듣는 AI라고 보면 되죠. 대화를 이해하고 문맥을 따라가면서 대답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인간의 학습 능력, 추론 능력, 지각 능력을 갖춘 존재죠. AI는 이제 산업 전체의 두뇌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데이터를 중심으로 움직이는 분야일수록 AI가 먼저 들어가고 먼저 변화가 시작되죠. 하지만 문제는 많은 AI 종목들이 이미 달릴 만큼 달렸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1등 기업 삼성조차 언어 모델인 가우스를 포기했죠. 결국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시장이 인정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는 걸 삼성조차 보여준 셈이죠. 그래서 이젠 AI라는 말보다 그 기술을 어떻게 어디에 녹아들였는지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금융이죠. 수십 년치 데이터를 단 몇 초 만에 분석하고 실시간으로 위험을 판단해서 거래를 제어합니다. 사람이 놓칠 수 있는 순간을 AI는 포착하고 그게 수익이 되기도 리스크 회피가 되기도 하죠. 하지만 AI로 인해 금융권이 피해를 입는 경우도 많습니다. 2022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에서의 사이버 공격 사례인데요. 전면전 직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국방부와 주요 은행에 AI 기반 디도스 공격과 피싱 공격을 동시다발적으로 감행했습니다. 실제 전면전에서도 드론이 띄워지고 위성이 사진을 찍고 센서가 데이터를 보내는 순간 AI가 그걸 분석하고 판단을 내렸죠. 누가 먼저 보고 누가 먼저 반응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의 방산은 무기 개발이 아니라 AI 전투 체계로 진화하고 있는 중인 거죠. 실제로 주요 방산 기업들은 AI 기반 무기, AI 정찰 드론, AI 기반 타격 명령 시스템을 속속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전장을 통제하는 AI가 해킹을 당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국가 전체의 안보가 무너지고 모든 방화벽 체계가 무너질 겁니다. 그래서 진짜 전쟁은 총보다 먼저 보안 기술을 가진 쪽이 이긴다고 말하죠. 금융이든 방산이든 에너지든 상관없습니다.
AI가 쓰이는 곳이라면 보안은 필수가 되죠. 그런데 갑자기 왜 보안 얘기를 하냐고요? 시장은 늘 그렇게 흘러왔습니다. 가장 큰 테마가 있으면 실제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은 그 밑에 숨겨져 있죠. 이게 제 꾸준히 쌓을 수 있는 투자 방법입니다. 여러분, 2021년 전기차가 열풍했던 때를 기억해보시죠. 전기차 수요가 급등하고 배터리 수요가 급증했을 때입니다. 많은 주주가 2차 전지와 리튬을 찾아 광산만 파는 동안 리튬을 물에서 뽑아내는 염수 추출 기술 보유 기업이 급등을 했죠. 지금의 상황을 볼까요? AI 테마가 발전을 하고 기술력은 나날이 고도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AI의 빠른 발전 속도에 따라 오히려 새로운 위협을 만들고 있죠. 기업뿐만 아니라 개인도 AI를 활용한 사이버 공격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AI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건 누가 더 뛰어난 보안 기술을 갖고 있냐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시 2차 전지와 리튬이 지금의 AI라면 실제로 상승한 염수 추출 기술 보유 기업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초대형 테마, 바로 보안입니다. 수익을 꾸준히 쌓을 수 있는 방법은 설명드렸고, 혹시라도 추가적인 상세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연락처 남겨주시면 따로 보내드리는 걸로 하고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 수많은 보안 관련주 중에서 주목해야 되는 종목은 어떤 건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이글루 코퍼레이션입니다. 보안정보 솔루션의 강자이자 보안 관제 AI 솔루션을 제공하죠. 국정원, 국방부 같은 국가 핵심 기관의 납품 및 보안 관제 솔루션을 공급해온 국가 전략 보안 기업으로서 국가 단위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면 이글루의 수혜는 기정사실이죠. 다음 두 번째 종목, 팔로알토 네트웍스입니다. AI 기반 사이버 보안의 글로벌 최강자죠. 단순 방화벽이 아닌 AI, 클라우드, endpoint 보안까지 통합 제공하는 차세대 보안 플랫폼 기업입니다. AI 공격이 정교해지면서 AI 기반 보안 기업의 수요가 폭증함에 따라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 생각되죠. 다음 세 번째 종목, 이 종목은 보안 솔루션 기업이 아닙니다. AI 기반 실시간 사이버 위협 탐지 기술, 그리고 국가 규모의 방어 체계에 들어가는 보안 아키텍처까지 모든 걸 하나로 아우르는 차세대 보안 인프라 기업이죠. 놀랍지만 아직 상장된 지 1년도 채 안 된 신생 종목입니다. 공식적인 매출 정보도 거의 없지만 기관과 특정 세력의 매집 흔적은 벌써 차트에 그대로 남아있죠. 하지만 언론도 알고 있는 소수의 전문 애널리스트들도 아무도 입 밖으로 꺼내지 않죠. 정보를 아는 전문가들조차 일부러 입을 다물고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또 이 종목은 제가 10년의 애널리스트 생활을 하면서 제일 공들이며 찾았던 종목 중 하나인데요. 그중 10,000% 이상의 제일 큰 상승률을 기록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 정도의 상승률은 감히 예상도 못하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 초대형 종목 공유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중요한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 제가 공유한 종목들을 무단으로 가져가서 유료로 판매하거나 사칭 계정이 제 이름을 도용해서 금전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조금씩 생기고 있습니다. 이건 해프닝이 아니라 명백한 범죄 행위죠. 그래서 오늘 소개할 종목인 이 히든 종목은 영상에서 공개하긴 조금 조심스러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물론 순수한 시청자분들께는 아낌없이 공유할 예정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영상 하단 설명란 링크를 누르시거나 모바일에서는 더보기를 클릭하셔야 보입니다. 이 링크에 있는 간단한 설문지만 작성해 주시면 되세요. 절대 여러분을 배제하려는 게 아니라 정보가 왜곡되거나 오용되지 않도록 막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라는 점 부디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작성하신 분들께는 제가 해당 종목에 대해 매수가, 목표가, 보유 전략까지 전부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여러분께 돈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유료방, 유료 추천 그런 건 제 방식이 아니죠. 다만 하나, 제가 드리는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는 마음은 늘 진심으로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씀도 가끔 들어요. 여기저기 다 들어가 봤지만 정보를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다. 누구도 정말 알려주지 않더라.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전 단 한 번도 숨기거나 아끼지 않았습니다. 아마 그동안 저를 그리고 이 채널을 몰랐을 뿐이에요. 이제부터라도 함께 하시면 그동안 받지 못했던 정보와 도움 충분히 받아가실 수 있도록 진심 다해 돕겠습니다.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든 기회는 항상 남아있죠. 조금 느려도 괜찮고 조정이 와도 괜찮습니다. 진짜 큰 돈은 언제나 준비된 사람에게 찾아오니까요. 2025년 하반기 저 김삿갓은 여러분과 함께 단기 수익 종목부터 장기 테마 전략까지 여러 방향에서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갈 약속을 드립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한 걸음씩 꾸준히 나아가 보시죠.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김삿갓이었습니다.